생산직 근로자인 우리 정희석 씨의 5월분 급여 내역을 보고 과세되는 총급여액을 구하시오 이렇게 했죠. 그러면 요 세 건에 대해서 과세 비과세 여부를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첫 번째, 식대 해서 회사는 현물 식사를 별도로 제공하고 있다. 그러면 식대는 과세가 되는 거죠. 그래서 과세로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가운전 보조금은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 그랬죠. 본인 명의의 차량, 결국 종업원 명의죠. 그 다음에 업무 목적으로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실제 발생된 교통비를 별도 지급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럴 경우 우리 자가운전 보조금 얼마까지? 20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야간 근로수당 5월부터 업무 시간에 추가로 근무하는 경우로서 야근 수당을 지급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생산직 근로자가 받는 시간의 근무수당으로서 우리 정희석 씨는 생산직 근무자죠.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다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5월 급여 내역을 줬어요. 기본급은 어떻게 됩니까? 기본급은 당연히 과세죠. 그리고 식대도 지금 현물 식사를 제공하니까 과세가 되는 거예요. 자가운전보조금은 얼마? 우리 20만 원까지 비과세고 우리 10만 원은 과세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야간 근로수당은 비과세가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교육보조금 이런 것은 비과세 없어요. 이것은 과세가 되는 겁니다. 교육보조금. 결국 150, 160, 170 하고 20만 원 더하니까 190만 원이 우리의 과세되는 총 금액이 되겠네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